나홀로 드리는 예배에서 핸델이 작곡한 메시아를 소개하면서 잠깐 짧은 메시지를 드리겠습니다. 핸델의 나이 오십칠 세 때 건강이 좋지 않고 생활고를 겪을 무렵 더블린의 자선음악단체 필하모닉 소사이티가 그에게 작곡을 의뢰했다고 합니다. 작사는 찰스 제넨스가 작사했습니다. 이 제넨스의 메시아 가사는 기독교인이었던 핸델에게 큰 영감과 신앙 고백적인 자극을 주었다고 합니다. 핸델은 작곡을 시작하고 이십사 일 만에 완성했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영감이 아니었다면 이 두 시간 삼십 분짜리 대곡을 짧은 시간 삼 주 안에 결코 완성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. 특히 할렐루야를 작곡할 때는 천국을 보았다고 전해질 만큼 핸델의 그 신앙적인 그 열의 속에서 작곡했다고 합니다. 이렇게 탄생한 핸델이 작곡한 메시아는 천칠백사십이 년 사월 십이일에 아일랜드에서 초연되었습니다. 천칠백오십 년 런던에서 공연할 당시 제이 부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합창 할렐루야가 나올 때 당시 객석에 앉아있던 그 영국 국왕 조지 이 세는 할렐루야의 그 장엄한 합창을 듣고 너무 놀라 벌떡 일어났다는 일화가 있습니다. 그 후 지금까지도 공연 중 할렐루야 부분이 나오면은 관객들이 기립하는 전통이 생기게 되었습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도 제가 엘에이 한인연합 감리교회 연합성가대가 메시아를 공연하는데 지휘를 맡아달라고 감리교 목사님들의 모임인 코커스에서 부탁을 받아 지휘를 하게 되었습니다. 교회 지휘자라면은 이 메시아 전곡을 지휘하고 싶은 욕망이 한 번쯤 있습니다. 그런데 감리교 연합으로 이십여 개 교회 백이십 명의 합창단과 삼십여 명의 오케스트라로 메시아를 제가 지휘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커다란 축복이었습니다.
제가 마흔세 살의 나이에 경험도 없이 지휘를 할 수 있었던 것은 미국에서 음악으로 시카고 뮤직 칼리지에서 석사학위를 받으면서 영문책을 볼 수 있었던 능력을 갖게 되며 메시아에 대한 해설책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이것이 바로 그 책입니다. 이 책은 독일 사람 에릭 슈미드가 쓴 것을 미국의 커트 마이클리스가 번역한 것입니다. 나홀로 드리는 예배에 코비드 나인틴과 같은 어려운 재앙의 시대에 감사의 조건을 생각하며 이 곡을 짧은 멘트로 소개합니다. 전곡을 다 돌려드릴 수는 없고 제가 주의했던 합창단이 소리로 할렐루야만 들려드립니다. 코비나 같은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지만은 헨델의 메시아에서 본 그 천국을 소망하시면서 어려운 이때에 질병을 이겨내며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 아멘.